아, 강등당했네요. 저번에 시랭맨이랑 한번 붙어가지고 완전 개발렸었죠? 그런 다음에 그냥 바로 뒤로 떨어졌습니다. 뭐, 아, 강등이 있는 줄은 몰랐는데 뭐 어쩔 수 없죠. 뭐 다시 차근차근 올라가야죠. 뭐 너무 갑자기 확 올라가가지고 뭐 이건 당연한 결과라 생각합니다. 아, 그럼 오늘도 한번 시작해볼까요? 가가가가! 오늘도 테리 한번 또 가겠습니다. 상대 디랭인 것 같은데 뭐 일단 비슷할 것 같습니다. 실력은. 아, 이게 뭔가요? <laughs> 대공, 아. 와, 하단까지. 어, 안 잡히죠? 아, <laughs> 개발렸어요. 아무것도 못했습니다. 아, 뭐야 이게? 가자, 이씨. 아, 뭐야 이거. 어, 서로. 아, 겁나 아파. 후후. 아, 이거 왜 나, 아. 아, 아니야, 이건. 아. 아이고. 일본맨에게 완전 지게 생겼는데요. 이거 큰일 났습니다. 와, 와, 왜, 왜, 왜 이래, 왜 이래. 그렇지. 나, 아, 레드킥. 뭐야, 이게. 와, 말도 안 돼. 아, 좀 뭐, 확실히 좀, 나라가 달라서 그런지, 좀 끊기는 감이 있습니다.
일단 다시 한번 주캐로 해볼게요. 아, 빡센데? 잘하는데요? 아, 아니야, 아니야. 와, <laughs> 잘한다, 잘한다. 와, 대박. 와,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습니다. 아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아, 미치겠네. 대박. 와, 여기까지. 와. 아, 진짜. 아, 가자. 와. 일. 일. 왜, 왜 나가, 저게? 아, 미치겠네, 진짜. 아, 캐리 안 될 것 같아요, 일단. 일단 무조건 주캐로 가야겠습니다, 지금. 그래도 어렵겠네요. 다클 갈게요. 오! 끝났어, 있죠? 너래! 도망가야죠!
아, 나르는 킥이라니. 자, 겨우 이겼습니다. 아.
さあ見てごらん、敗者の姿だよ。
한번 이겨야죠, 그래도. 안 그렇습니까? 한국이 자존심 있지? 어우, 나이스. 아, 말도 안 돼. 아, 왜 맞죠? 아.
光が。
가자. 오, 나이스 대공. 오. 오케이. 오, 나이스 대공. 아. 어우, 잘하네. 아. <laughs> 나이스, 나이스. 오, 나이스. 아, 진짜 안 썼는데. 와, 나이스. 아, 돌겠네. 아, <laughs> 너무 빨리 났다. 아, 아, 졌습니다.